손흥민은 우리에게 그나브리와 코망보다 훨씬 더 나은 레프트 윙어가 될 수 있다. 손흥민은 오픈 네트에서 피니시가 가능하고 코망과 그나브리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그는 전성기 시절보단 내려왔지만 그나브리, 사네, 올리세, 코망 등 우리가 보유한 그 어떤 윙어보다 낫고 여전히 더 잘 뛰고 있다. 손흥민이 낮은 블록과 좁은 공간에서 약하다고? 그렇다면 우리가 보유한 윙어들은 어떨까? 경기가 끝날 때마다 우리 팬들은 윙어들에게 화를 내고 때때로 케인에게도 화내고 있다. 우리 모두가 좁은 공간과 상대가 세운 버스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이 바이언 공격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것이라 장담할 수는 없지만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 그리고 손흥민이 올리세보다 부족하다고? 지금 당장 이번 시즌과 바로 이전 시즌의 손흥민 통계를 확인해라. 손흥민은 전성기는 아니지만 여전히 매 시즌 최소 스무 개의 공포를 기록할 수 있다. 리그가 다르기 때문에 공평하게 비교할 수 없지만 토트넘은 우리보다 훨씬 나쁜 팀이지만 손흥민은 텐텐이 가능하다. 바이언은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손흥민이 우리에게 오는 것은 분명한 업그레이드이고 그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마치 광대들이 자신의 팀을 지나치게 과대평가하여 충분하고도 명확한 진실을 보지 못하는 것과 진배없다. 우선 오늘 영상은 손흥민과 뮌헨 사이에 유의미한 링크가 있거나 이적 가능성이 높다는 소설이 아니라 단순하게 뮌헨의 윙어들이 부진한 날에 그들의 팬들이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는 이유에 대한 주제입니다. 저는 손흥민의 여름 이적과 관련한 그 어떤 확실한 소스도 없고 그가 어디로 갈지 어느 팀이 그를 가장 원할지 전혀 모릅니다. 뮌헨에 갈 것이라는 말과 일부 팬들이 원하는 이유란 말은 아예 다른 의미이므로 오해 없으시길 부탁드립니다. 밑 댓글로 눈치채셨겠지만 올 시즌도 바이언은 좁은 공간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고 무승부로 끝날 때마다 여론에 의해 윙어들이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르트문트와 이 대 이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토트넘 경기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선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는 뮌헨은 분데스리가 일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리그 우승은 다소 당연한 트로피로 여겨왔고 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시즌 목표는 출전하는 모든 대회의 우승이었고 당연히 유럽 정상도 포함입니다. 토트넘 팬들보다 경기력에 대한 기준점이 높고 현재의 윙어들은 다수의 뮌헨 팬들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지금 뮌헨 경기를 보는 대부분의 독일인들은 로벤이라는 세계 최고의 날개들을 보고 자랐거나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윙어가 팀을 이끌었던 시대에 비하면 분명 뮌헨의 날개는 많이 약해졌습니다. 감독은 분명 손흥민이 바이언에서 뛰길 바랄 것이다. 손흥민, 케인, 올리세가 최전방 쓰리톱을 맡는다고 상상해보라. 바로 뒤에 무시알라가 있다. 정말 미친 팀이다. 지금의 손흥민은 십육 위 팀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에 들어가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 당신은 토트넘 경기를 본 적도 없다. 손흥민이 없는 그들은 강등권에서 살아남기 위해 싸울 것이다. 거짓말을 하지 마라.
손흥민은 선발 라인업에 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 않고 토트넘은 백 퍼센트 유로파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출전 시간은 관리되고 있다. 근데 케인, 손흥민, 다이어가 한 팀에 있으면 뭔가 바이언의 저주가 될지도 모른다. 그는 말 그대로 모든 경기에 끌려나가고 있다. 선발 라인업을 위해 싸운다니 너는 꿈꾸고 있는 중? 이딴 글이 좋아요를 받고 있네. 토트넘은 팀 전체가 엉망이었고 손흥민은 피니셔다. 그는 지난 몇 년 동안 가졌던 미드필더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가 예전처럼 달릴 수 없더라도 그는 여전히 충분하게 효과적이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손흥민에게 선발 라인업을 위한 경쟁 따위는 없다. 그는 지나치게 혹사당했지만 건강한 브레넌, 가짜손보다 수조배는 더 뛰어나다. 컨디션이 좋을 때 올 시즌도 그는 여전히 최고의 윙어이고 가장 좋은 예시는 알크마르전이었다. 재밌는 현상은 한 명의 악플에 거의 벌떼처럼 달려든 사람들의 반응으로 타팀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에 대한 전반적인 이미지를 알 수 있고 부진이라 평가되는 올 시즌에도 토트넘의 객관적인 전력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겐 올해의 개인 통계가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당수 토트넘 팬들과 뮌헨 팬들의 입장이 크게 다른 이유는 손흥민 부진이란 키워드를 말하기 위해선 팀의 현실을 직시해야 하고 조크손 같은 원색적인 비난을 통해 자기 팀 선수들의 능력까지 주시해야 합니다. 결국 일부 토트넘 팬들이 총체적인 문제를 구단주나 감독에게 집중하고 있다면 타팀 팬들은 그냥 토트넘 일부 선수들의 능력 자체를 과감 없이 표현하며 손흥민 부진이란 키워드에 정면으로 발언하고 있습니다. 앙제볼은 박스 안에서 지속적으로 크로스를 올리는 윙어가 필요하다. 손흥민은 인사이드 포워드이고 카운터에서 질주하고 컷인을 시도하고 슛을 해야 하는 선수이다. 가장 인상적인 댓글은 분명 올 시즌 토트넘 축구를 시청하고 있는 사람으로 손흥민의 플레이 방식 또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 버전의 레버쿠젠, 함부르크 손흥민에게 뮌헨은 다수의 실점을 당한 기억이 있습니다. 과거의 적이기에 우리 팀 선수라는 가정에선 누구보다 잘 알 수 있는 다소 소년 만화 같은 배경입니다. 인사이드와 컷인은 손흥민 축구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최대 키워드이고 올 시즌 토트넘 축구에서 원천적으로 봉쇄당한 스타일입니다. 결국 일부 뮌헨 팬들은 손흥민의 이름값이 아니라 정확히 올 시즌의 손흥민이라도 현재 뮌헨 윙어들보다 낫다고 인식하고 있고 특히 알크마르전의 손흥민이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드는 한 가지 의문이 있다면 뮌헨의 윙어들이 과거보다 약한 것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려운 사실이지만 왜 하필 손흥민인가입니다. 우선 분데스리가의 윙어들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르무시라는 엄청난 재능이 전반기 뮌헨전에서 거의 날아다녔고 그의 이름이 뮌헨 커뮤니티를 도배했지만 겨울 이적 시장에서 맨시티로 떠나버렸습니다. 그 외의 이름 가운데 뮌헨 탭을 가득 메운 인물은 없었습니다. 야말이나 비니시우스, 음바페 같은 자원은 영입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뮌헨은 역사 내내 바르셀로나와 레알의 선수를 영입한 기억이 제로에 가깝기 때문이며 레바민 가운데 가장 이적료에 낮은 금액을 투자하는 클럽입니다.
그 밖의 윙어들 가운데 현재 뮌헨의 에이스와 가장 궁합이 좋은 선수는 누구일까란 질문이 던져진다면 열의 아홉 명은 손흥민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선수와 케인의 조합은 상상이지만 손케 조합은 모두가 목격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윙어들이 부진하자 비판받았고 그 화살이 케인에게도 쏠린 시점에 누가 가장 높은 시너지가 가능한 윙어인가라는 주제에서 피엘 역대 최다 합작골 듀오는 조건 반사적으로 따라왔고 오늘 도르트문트와 비기자 역시 나타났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많은 뮌헨 팬들도 향후 십 년을 위해 손흥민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케인의 최전성기 시절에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유럽 최강이 되기 위한 마지막 카드로 손흥민의 이름을 말하고 있고 동시에 그들을 보유한 기간이 곧 다음 세대를 발굴하기 위해 시간을 버는 일석이조를 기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명하게 케인이 그랬던 것처럼 토트넘보다 낫다. 많은 시간을 낭비했다. 뮌헨에서 해리 케인과 재회해라. 케인과 그가 함께하는 경기를 보는 것을 정말 사랑했다. 트로피를 들어올릴 열망이 가득한 최고의 클럽으로 이적하길 바라고 이미 토트넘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기에 더 이상의 충성은 필요 없으며 바티스투타와 반페르시 또한 커리어의 우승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신을 키워준 클럽을 떠나는 거대한 선택을 했었다. 실제로 경기와 데이터를 분석하면 손흥민은 여전히 엘리트 선수이다. 예상 득점과 도움 그리고 라스트 패스의 퀄리티에 대한 이야기다. 그와 경쟁하는 선수들에 비해 그는 부족한 동료들과 함께하고 있지만 그의 데이터는 특별하다. 그의 피니시는 여전히 세계 최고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는 충분한 퀄리티의 찬스를 얻지 못하고 있다. 만약 실제 퀄리티의 데이터 분석이 가능한 스카우터를 보유한 클럽이라면 손흥민과 일생일대의 계약을 성사할 수 있다. 바로 내년에 손흥민이 어떻게 폼을 되살렸을까라는 기사를 쓰게 될 우둔한 기자들을 상상해보라. 그는 트로피를 들어올릴 자격이 있다. 토트넘의 팬이자 영원한 손흥민의 팬으로서 말한다. 이제 그만 가서 너의 길을 걸어라. 흥민아, 너는 그럴 자격이 있다. 어떤 클럽으로 가길 결정하더라도 나는 자랑스럽게 그 클럽의 유니폼을 살 것이다. 우리 클럽에 정말 많은 것을 줬고 피엘에 많은 감명과 하이라이트를 남겨줬다. 더 높이 날아오를 시간, 이제 트로피를 얻을 수 있다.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이 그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할 수 있다. 거기서 뛸 경우 사 년은 더 남아있고 나폴리, 인테르, 파리, 바이에른 같은 곳에서 트로피를 쓸어 담을 수 있다. 그의 임금이 저렴하다면 우리 리버풀도 그를 데려오고 싶지만 물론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 케인이 떠났을 때 같이 갔어야 했고 토트넘은 한 세대에 한 번 나타날까 말까 한 부적을 잃은 후 힘을 내지 못한다. 나는 토트넘은 앞으로 육에서 십 위권 팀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최대 목표는 육 위 정도가 적절해 보인다. 난 뮌헨의 선수단도 잘 모르지만 그냥 그가 케인과 재회하는 것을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그들은 함께 오랫동안 정말 잘했다. 케인과 케미스트리는 미쳤고 그의 경험과 뮌헨에서의 낮은 역할 요구는 나를 흥분시킨다. 손흥민은 전혀 쇠퇴기가 아니다. 그는 혼자 팀을 이끌고 있다. 뮌헨이나 바르샤 같은 많은 지원과 구조가 갖춰진 팀에서 뛰면 그는 아예 새로운 사람으로 보일 것이다.
뮌헨이 분명 가장 자연스러운 선택이다. 그는 이미 독일에서 뛰어봤고 케인과 다이어도 팀에 있다. 마지막 파트는 다소 감상적인 팬들과 타팀 팬들의 댓글을 종합해봤습니다. 초반부에서도 나타났지만 손흥민을 향한 악플의 베이스는 나이와 올 시즌의 득점수이고 반박하는 사람들은 팀이란 배경과 세부 데이터를 언급하는 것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전개입니다. 손흥민 팬이 아니신 분들이라도 그들의 입담 대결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다음 시즌이 궁금해지는 불꽃 대결 양상을 띠고 있고 더 나은 배경에서의 손흥민이 날아오른다면 필사적으로 객관적인 통계를 말한 사람들이 전세계에서 박수를 치고 있을 풍경이 상상됩니다. 다음 시즌 그의 유니폼과 그의 결과는 현 시점엔 누구도 예상할 수 없지만 그의 팬들은 데뷔 이래 언제나 같은 마음으로 시즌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나은 올해, 그리고 더 행복한 축구입니다. 순수한 응원이란 더 잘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되고 스포츠의 묘미는 분명 함께 걷는 사람들의 여정 자체에 있습니다. 비탈길에서 서로 위로했던 시간, 정상에서 함께 웃은 시간, 사건 사고는 없었지만 스쳐가는 꽃과 바람을 함께 느낀 시간 전부입니다. 손흥민뿐 아니라 팬들의 여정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 언제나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응원합니다.